반갑습니다. 사진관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코로나가 점점 풀려가죠. 그래서 여권 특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모델은 이분이시고요. 자, 그럼 보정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레이어 먼저 만들어주고 밝기 맞춰야겠죠? 레벨 값으로 이 정도. 그 다음에 잡티 제거, 잡티는 도장 툴과 패치 툴로 뒤에 상처 없애주고, 여권 규정을 말씀드리면 일단은 눈썹이 정확하게 나오셔야 되고, 이 칼라 렌즈는 안 됩니다. 근데 저는 모델이라 어쩔 수 없이 그냥 진행을 할게요. 컬러 렌즈 안 되고, 그리고 하얀 옷 안 되고요. 그리고 목폴라 티셔츠 안 됩니다. 그리고 큰 반짝반짝이는 그 액세서리 가급적이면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피부를 깔끔하게, 그리고 치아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치아도 안 보이게끔 작업을 할게요. 여기 옆에 입술을 컨트롤 눌러서 끌어다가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끌어다가 닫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약간 벌어진 느낌이 나죠? 그러면은 가운데에서 살짝 끌어다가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주름 제거해 주시고, 거기 여권 규정에 나와 있는 게 포토샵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전문가니까 자연스럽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주름도 제거해 주시고, 반짝이는 부분도 조금 눌러주시고, 그리고 눈썹이 대칭이 안 맞으니까 눈썹 대칭 맞출게요. 왼쪽 눈썹을 아래로 내린 다음에 오른쪽 눈썹에 맞춰서. 이제 코로나 끝나면 다들 여행 준비하셔야죠? 저는 해외를 한 번도 안 나와 봐가지고 아직 여권이 없습니다. 제가 여권 사진 수만 명 찍어드렸는데 아직 제 여권이 없네요.
턱 라인도 갸름하게. 그리고 이분을 봤을 때 왼쪽 헤어라인이 너무 넓으니까 헤어라인도 조금 내려주시고 옆에 살짝 띄워서, 그리고 목이 약간 지금 왼쪽으로 삐뚤 것 같아요. 그래서 목도 이렇게 너무 갸름하면 또 이게 이 사람들이 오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적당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정도. 그리고 머리, 잔머리 제거. 머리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 brush tool 누른 다음에 Alt 누르면 스포이드 tool이 나와요. 그래서 feather 값 한 이 정도 넣어서 Alt Delete 누르면 방금 선택했던 색상이 여기 입혀지겠죠. 그러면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어차피 이따가 배경을 백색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색깔이 조금 달라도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깨 맞출게요. 오른쪽 어깨가 좀 내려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맞춰서, 그리고 어깨 라인도 나와야 되거든요. 여권 규정에. 이 부분이 가려지시면 안 돼서 머리를 최대한 어깨 뒤로 넘겨주시는 게 규정에는 아주 적합하죠. 자, 이제 배경을 선택해 주는 거예요. Magic Wand Tool로. 그 다음에 feather 값 줘서 D 누르면은 이게 기본 색깔이 나오거든요. 검은색, 흰색. 여기서는 이제 Control Delete. 그러면 뒤에 색깔이 먹혀요. 그러면 완전한 백색이 들어갔죠. 그리고 Control N 누르면 이렇게 New가 뜹니다. 여기서 Custom 센치, 여권 규정은 3.5, 4.5예요. 그리고 출력은 보통 300에서 한 200에서 300 resolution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254를 하거든요. 254. 그래서 사진을 여기 틀에다가 끌어서 Control T, 사진을 축소해야겠죠. 얼굴을. 자, 넓힌 다음에 얼굴 규정이 있어요. 3cm가 이상, 3cm 이상이 되어야 되거든요. 가운데 맞춘 다음에 여기 Control R 누르면 잘 나오죠?
정수리부터 턱까지 3cm, 여기서 지금 0.5 정도 되니까 1cm, 2cm, 3cm 조금 넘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요. 3.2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서 레이어 합쳐줍니다. 컨트롤 E 누르면 레이어 합쳐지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출력을 하면 돼요. 그러면 여권이 출력이 됩니다. 자, 오늘 작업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